자, 오늘은 섭이가 구입한 그 임야에 있는 물 구덩이에 왔습니다. 자, 나중에 여기 웅덩이에 있는 물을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가 지금 임야라서 전기가 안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 유튜브에서 어느 분의 그 동영상을 보고 저도 한번 따라 해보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그 기존의 그 유튜버님이 참 고맙더라고요. 이런 정보를 주셔가지고. 자, 그래서 저도 그분이 하셨던 방법으로 똑같이 한번 따라 해봤습니다. 자, 이게 인산철 배터리고요.
인산철 배터리는 이제 네이버 같은 경우 검색어를 쳐서 인산철을 치면 그 쇼핑몰 관련 인산철 제품들이 많습니다. 종류도 많고요. 처음에는 제가 이제 이런 배터리 개념이 없어 가지고 한 1, 2주 계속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도대체 인산철이 뭔지, 일반 배터리하고 또 리튬 배터리 여러 가지 차이도 있고요. 또 요즘 최근에 보니까 그 차박을 하시는 분들이 이 배터리를 또 이렇게 개조를 해가지고 여러 가지로다가 <clears throat> 사용하는 방법이 많더라고요. 자, 그래서 저는 단순하게 여기 물만 풀 용도로다가 자, 이 제품을 구입했고요. 좀 더 공부를 많이 해보시면 차박 같은 경우를 해서 220V 그 전기도 추가 그 인버터를 통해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한번 인산철도 한번 공부해 보는 것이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중국에서 주문해 가지고 저는 40A 단순히 요 물만 풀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40A 짜리 인산철을 구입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수중 모타 펌프. 자, 요게 이제 DC 12V용입니다. 전기용이 아니고 DC 12V용. 인터넷 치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소형, 이게 대화전기인가 그렇더라고요. 한 4, 5만원 정도 하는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제 혼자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게 조금 요 부속품이 있죠. 자, 먼저 이 호스는 좀 탄탄한 걸로 두께가 25mm, 25mm. 자, 그래서 좀 굵은 걸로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연결 부속은 이제 요거, 요 클립 조인트라 그러죠, 조인트. 자, 요것도 사이즈에 맞게 잘 구입하셔야 되고요. 25mm 하는 거. 그 다음에 좀 쉽게 하려고, 자, 호스를 이만큼 한 20cm 자른 다음에 자, 나중에 이제 이걸 쓰고 나면은 분리를 해야 돼서 요 호스를 한 20cm 정도 내놔고서, 자, 요 연결 부속을, 자, 인터넷 보니까 이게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간편하게 이렇게 꽂으면은 바로 조인할 수 있는 거. 원래는 그 뭐 황동니뿔인가 뭐 그런 걸로 하는데 좀 비싸고 이게 좀 신속하게 조인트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제 오늘 이제 시험해 보는 건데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요거, 전기를 잘 몰라서 여기 이제 펌프에 보시면은 요 전기선이 이렇게 기본적으로 오는데, 자, 요게 들어 있었습니다. 그 안에 부속품이. 요게 이제 접지라 그러더라고요. 접지, 이름을 까먹었는데, 요거를, 그러니까 저기 전선줄을 요다 놓고서 꽉 조인 다음에 테이프로 감았습니다. 자, 그래서 요게 표시해 놨죠. 제가 요게 플러스고 요게 마이너스고. 이 또 허접이 하다 보니까 또 어제 이 선을 좀 까야 되는데요. 까다가 저 도로코 칼로 하다가 또 손을 폈습니다. 그래서 피를 좀 봤어요. 자, 요렇게 해서, 자, 좀 전에 한번 시동을 해봤더니 되더라고요. 일단은 그래서 영상에 이제 담으려고 지금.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배터리 요 지금 마이너스는 물려 놓은 거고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제가 예전에 그 전기 아스를 먹은 경험이 있어 가지고요. 지금은 형광등도 잘 못 깔겠습니다. 겁이 나 가지고 아스를 한번 크게 먹었더니. 자, 그래서 요거를 딱 요따 놓고 고리를 거는 거죠. 걸 때 스파크가 튑니다. 자, 그래서 조금 겁은 나더라고요. 스파크 튀고서 바로 이걸로 조여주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여기 단점이 제가 우리 친구한테 <laughs> 이걸 부탁을 했던 건데, 여기에 이걸 바로 물리면은 바로 전기가 들어오는 겁니다. 12V가. 자, 그래서 여기 중간에 스위치를 하나 좀 만들어 놓으면 지금 꽂자마자 물이 나올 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 중간에 온오프 스위치를 하나 더 만들면 좀 요긴하게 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지금 일단은 물이 나오나 안 나오나가 궁금해 가지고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물속에 놓고, 자, 그래서 보니까 요 끈도 매더라고요. 이게 끈을 왜 매는가 봤더니 나중에 혹시 이게 빠질 경우를 대비해서 보조끈을, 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물에다가, 자, 아이고, 이걸 찍으면서 하려니까 힘드네요. 자, 일단 들어갔습니다. 들어가고, 아유, 손에 물이 묻었네요.
겁납니다, 전기는. 자, 이렇게 하고 스파크가 또 팍 튈 것 같은데. 아유, 반대로. 자, 물렸는데요. 물소리가 안 나죠, 왜? 선이 어디 꼬였나? 자, 선이 꼬여도 물이 또 안 나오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오우, 나옵니다. 오우. 자, 이게 30m인가요, 호수가? 자, 물이, 아이고, 압은 별로 안 세네요. 자, 그래도 이렇게 물이 나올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 전기가 없는데. 자, 성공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여기 임야에다가 제가 저 위에 지금 더덕도 뿌려 놨고요. 많이 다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도라지도 심었고요. 여기 이제 나중에 요 부근에다가 표고목을 준비하려고 해요. 그때 이제 물 같은 거 주려면은, 자, 요게 긴이 필요할 것 같아서, 자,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성공했고요. 자, 그래서 전기가 없는 곳에서도, 자, 이렇게 인산철 배터리로다가 전기로 물을 풀 수 있다는 거. 자, 여러분들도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